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남악오룡지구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와 그 다음에 내포신도시 이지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지원 3차. 자, 뭐 다른 내용들은 굉장히 많겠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프리미엄 내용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결국 내포신도시와 남악신도시의 오룡지구의 이야기를 적어놨을 거라는 거죠. 그런 거겠죠. 흔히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뭐 프리미엄이라는 이런 내용들, 뭐 다른 광역시라든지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그 주변에 있는 자연환경 및 입지에 대한 이야기겠죠. 그래서 이곳을 보시다시피 본다면 남악 신도시가 있죠. 나 오룡 택지 개발 예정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 근처에 들어선다는 건데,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전라남도 도청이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남악 신도시다. 그런데 그곳에 도청이 이전하면서 신도시가 만들어졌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 옆에 보시면 충청남도 도청 있죠. 그런 거죠. 충남 도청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포 신도시 EG 더원 3차가 있다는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도시인데 충청남도의 신도시인데 그곳에 도청이 이전하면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는 사실상 동일성의 문제죠. 동일한 입지, 동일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남악신도시에 나와 있고 충남 내포신도시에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있는 게 840에서 지금 얼마에 나와 있냐? 3억 3,800, 3억 4천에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동일한 금액대에 나와 있는 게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3억 4천을 2021년도에 보니까 그게 3.7이었다는 거예요. 3.7이라는 건 지금 이 위치에 있다는 건데, 그러면 여기 보시다시피 도핵심지역, 혁신도시, 도청이 소재하는 곳들, 그런 곳의 가격에 나와 있을 수 있는 분양가로 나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곳이 신도시니까 3.7에 나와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4점대에 있을 수 있다면 그것은 어디다? 도청이 있거나 아니면 혁신도시에 있을 수 있는 아파트의 분양가로 나왔다. 840에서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사실상 동일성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동일성의 문제는 흔히들 이곳이 올라서 이곳을 조였더니 저기가 올랐어요. 저기를 올려서 조였더니 저기가 올랐어요 라고 하면서 풍선효과다, 정책의 실패다 라고 하는데, 그냥 경제가 발전하면 내포 신도시도 발전해 있고 남악 신도시도 발전돼 있어요. 이걸 다시 무슨 말을 하냐면, 남악 신도시만 띄워주면, 남악 신도시만 계속 발전을 시키면 그 당의 대통령이 있던 그 당은 충남에 있는 내포 신도시에서 잃어요. 표를 잃어요. 그러니까 표를 계속해서 유지시키고 하려면 여기도 5를 주면 저기도 5를 줘야 되는 거예요. 얼마만큼? 경제 성장률에 따라서 줄 수 있는 만큼 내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보고 있는 게 이곳이고 이곳이 이곳에 지어지는데 우리가 이게 모두 게 도청이 있는 소재지에서 여기에 나와 있다면 그건 맞다고 본다는 거죠. 그건 맞다라는 거예요. 이 맞다는 건 무엇이냐면 이 분양가는 그냥 결정되어 있는 분양가가 아니라 이 분양가는 오래전부터 있었던 거죠. 오래전부터 우리가 봐오고 있던 분양가예요. 이 오래전부터 봐오고 있었던 분양가는 무엇이냐면 서울 가격에 서울이 지금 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도 핵심 지역, 도청이 있는 지역에서 있는 사람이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사고 싶으면 그 지역 아파트 3개에서 3개 반 정도를 갖고 가야 된다는 거대한 이치와 같은 거죠. 마찬가지로 내포 신도시 아니면 도청이 있는 지역에서 인서울을 하고 싶다면 그런 거예요. 인서울을 할 수 있는 애와 하지 못한 애의 노력의 차이는 3배에서 3.5배 정도 노력의 차이가 나온다라는 거대한 삶의 뭐 이런 거죠. 삶의 그런 뭐 진행, 계속해서 우리가 그렇게 진행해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금액이란 것은 여기 보다시피 충남도청이죠. 충남도청과 전라남도도청 있죠. 이 도청에 있는 공무원들, 여기에 주는 뭐 허가권자 그런 거겠죠. 그 다음에 분양권 심사 시민단체, 플러스 세종건설, 이지개발산업, 라인산업, 중토건, 여기에 있는 모든 담당자들이 모두 결정한 거예요. 무엇이다? 여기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 있어야 된다. 우리 모두가 그 인지하고 있는 금액이란 거예요. 그 정도면 그 정도의 소득 수준에서, 그 지역의 소득 수준에서 합리적이다? 아니면 아니죠. 합리적인 걸 떠나서 대략적으로 분양이 될 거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보고 있는 지역이란 거는 결국 이 두 지역은 동일상의 문제고 그건 대한민국이라는 곳 안에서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존재는 무엇이냐면 광역시 지역이 있는 거고, 광역시 지역이고 도가 있는 지역이죠. 도청이 있는 지역들이죠. 도를 담당하는 지역들이 있는 지역들이 있어요. 그런 지역들이 이제 존재하는 거죠. 그런 지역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지역들이 존재하고 있다면 그 차이는 항상 도미노처럼 마치 계단식으로 있었던 것처럼 이 금액의 차이가 존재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가장 비싼 데가 어디냐면 강남일 거예요. 강남. 가장 비싼 게 강남이죠. 왜냐면 서울이고 서울이 존재하고 있고 우리의 땅덩어리는 남쪽을 바라보면서 있기 때문이겠죠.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런데 대한민국이 통일을 됐어요. 그러면 제2의 판교가 어디냐라고 한다면 제2의 판교를 판교 주변에서 찾는 게 아니죠. 통일이 돼버리면 당연히 제2의 판교는 판교의 위치와 정확히 반대편에 있는 거 있고 대신 북쪽은 열려있는 곳이겠죠. 그럼 그곳이 어디냐면 개성이겠죠. 개성이겠죠. 개성. 그 위치상 놓고 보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런 거죠. 강남을 놓고 말하면서 여기에 박정희 시대죠. 박정희가 개발 독재를 해서 강남을 키워줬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무엇이냐면 조선이란 나라, 이 조선이란 나라가 있었는데 이게 분단을 겪고 더 이상 통일 자체는 안 될 거라고 판단했을 때 우리의 삶은 이 아래쪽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러면 당연히 강북의 시대가 아니죠. 강북의 시대가 아닌 거죠. 왜냐면 강북의 시대란 거는, 강북의 시대가 있다는 건 무엇이냐면 한반도 전체의 시대니까, 한반도 전체가 있었을 때 일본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식민지 시대를, 일본 식민지를 시대였을 때 일본의 어떤 군사 기지라든지 아니면 뭐 공장이라든 게 다 이북 쪽에 지었던 거잖아요. 그런 거겠죠. 근데 이게 막혔을 때는 이 모든 게 남쪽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거겠죠. 근데 이게 열리면 당연히 개성공단이라는 위치 자체가 평양으로 가는 그 길목이고, 원래 한반도가 전체가 있었을 때 개성상인이라 했죠. 개성상인들. 그러니까 그 위치의 입지 조건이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개성상인들이 있으면 그 지역이 이제 바뀌면서 그 지역을 키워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강북에 있는 그 라인을 따라가는 데가 어디냐면 그 부분이죠. 그 부분. 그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그 부분이 여기서 본다면 우리는 그게 서울의 이쪽 방면이겠죠. 이쪽 방면. 이쪽 방면으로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이 일산 있는 거죠. 일산으로 해서 그 라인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된다. 어쨌든 우린 중요한 건 뭐죠? 대한민국 안에서 뭐 이런 식으로 계단 형식으로 돼 있더라. 뭐 그리고 두 개의 도청이 있는 지역에서 비슷하게 나왔다. 그리고 도청이 신도시가 지어지면서 갔던 도청이 있는 지역에 그렇게 나왔다 라는 걸 우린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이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부동산의 어떤 가격이라는 것은 결국엔 무엇이다? 대한민국의 경제에 짓눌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경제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지 지 혼자서 독단적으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특히 어디에서? 분양가에서는 더더욱 그런 거죠. 분양가에서는. 왜냐하면 우리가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500세대 아니에요. 500에서 1000세대가 있어요. 1000세대, 뭐 한 900, 800, 900, 980세대 정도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근데 여기서 10개의 물건을 가지고 장난을 친다는 거죠. 장난을 치면서 가격을 띄운다 라고 하는 거는 뭐 가능할 수도 있죠. 그건 뭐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내가 980세대를 다 분양해야 돼요. 이거를 빠른 시일 안에 2개월, 3개월 안에 분양 완판을 치고 딱 하려면 어떻게 된다? 그런 거죠. 경제에 따라서 분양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경제의 힘이 2만에서 3만으로 갔다면 2만에서 3만에서 올라간 이 양만큼에 대해서 분양가로 책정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서울이라든지 광역시라든지 뭐 도청 지역이라든지 마찬가지로 비슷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가격이 서울 가격의 몇 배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보는 건 이런 거죠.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할게요. 4만 달러 시대죠. 4만 달러 시대 GDP 4만 달러 시대 때 우리가 보고 있는 남악 신도시에 있는 곳에서 이제 또 분양을 하는 거예요. 4만 달러 시대 때. 그리고 내포 신도시에서 또 분양을 할 거예요. 자, 그때 우린 분양가를 우리는 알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알 수 있어요. 우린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되냐? 자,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어디 있죠? 3만 달러죠. 3만 달러가 4만 달러로 가려면 3만 달러가 4만 달러로 가려면 40% 정도의 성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성장. 자, 40% 정도의 성장 인자가 필요하다. 이게 40% 있죠. 1.4. 자, 동시에 여기 보면 우리가 매물가가 3.7이죠. 3.7이다. 3.7이란 거죠. 그런데 이게 어디까지 있다? 도청이 있는 지역이었는데 혁신도시 막 그런 지역들에서 우리 4점대를 낼 수 있죠. 그러면 3.7에다가 1.10% 더 성장하면 4점대에 도달할 수 있죠. 그러면 요만큼의 성장 인자를 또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금액이 무엇이야? 3억 4천이죠. 그럼 3억 4천을 넣어주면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죠. 4만 달러가 됐어. 4만 달러가 됐을 때 도청이 있는 곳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지역과 이 지역들에서 신규 분양을 내릴 때, 신규 분양을 할 때 충청남도 공무원, 전라남도 공무원, 세종, 중흥, 이지, 라인, 아이파크, 래미안, 삼성, 현대 등등등등등 모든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결정한다? 이걸 넣어서 곱해서 이렇게 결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4만 달러에 도달했을 때 이 지역에서 나오는 분양가는 얼마다? 5억 2천이다. 딱 나온 거죠. 그러면 대한민국 4만 달러가 몇 년에 돌아간다? 10년 후에 도달한다. 우리가 2만 달러에서 3만 달러가 10년, 12년 걸렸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대략적으로 4만 달러 도달한 것도 한 13에서 14년 정도를 잡자라고 할게요. 13년을 잡으면 지금 2021년이니까 13년을 더하면 2034년이죠. 2034년. 자, 우리는 이제 결론적으로 알았어요. 무엇을 알았냐면 대한민국이 4만 달러로 도달하려면 대략적으로 10년에서 한 13년 사이니까 대략적으로 2034년에서 2031년. 자, 이 사이 구간에 대한민국이 4만 달러에 도달하더라 라는 거죠. 그러면 이 도달했을 때 우리는 이 지역 도청이 있는 바로 이 신도시에서 다시 분양을 한다. 분양을 한다. 어느 정도 8, 5형에서 분양을 한다는 거예요. 8, 5형 분양한다. 그 분양가는 얼마다? 5억 2360. 결론이 나온 거죠. 그래서 우리는 2034년에 우리는 내포 신도시, 남악 신도시에서 아파트 분양가를 우리는 본 거죠. 예, 본 거예요. 그래서 그게 얼마다? 5억 2360만 원이다 로 본 거예요. 자, 결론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이제 뭐 10년, 13년 후에 분양가도 우리는 안 거죠. 그리고 지금의 분양가도 안 거고 이 분양가를 토대로 현재 서울 아파트 분양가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3에서 3.5를 곱하면 서울의 분양가가 나오기 때문에 우린 모든 걸 다 안 거죠. 지금 현재. 그래서 우리는 이 알고 있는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대한민국의 경제가 이렇게 올라가다 3만 달러 트랩 안에 갇혔다는 거죠. 3만 달러 트랩 안에 갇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6년, 7년 동안 우리는 2만 달러 국가가 3만 달러로 가면서 가격 조정이 일어나는 걸 본 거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지금 라면 가격이 오른다. 뭐 당연히 부동산 가격이 이미 올랐죠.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 뭐 어디서는 뭐 중고 자동차 가격이 오른다. 막 이런 얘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뭐 서비스 가격이 오른다 하는 거죠. 서비스 가격이 오른다 하는 거죠. 그래서 지난 10년 전만 해도 6,900원 하던 것들이 지금 9,900원에도 싸다 한 거예요. 막 박수 치는 거죠. 사장님, 아유, 뭐 이런 거죠. 우리가 뭐 나와가지고 사장님 그렇게 하시면 되나요? 가격을 좀 낮추세요. 가격을 낮추세요. 까르보나 가격을 좀 낮추세요. 그 다음에 질을 높여야지 사람들이 많이 올 거 아니에요 하는 거죠. 그러면 사장님 막 고민을 하는 거죠. 아, 고민을 하다가 가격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요? 얼마나 내리게 했습니까? 하면 9,900원으로 내리기로 했습니다. 어유, 까르보나 한 그릇 9,900원으로 내리기로 하셨다고. 아유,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하는 거죠. 그런데 10년 전에 우리가 9,900원 면 요리 하나를 먹는데 9,900원 이거를 아우 너무 싸시다. 엄청난 큰 결단을 하셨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죠. 세상이. 뭔가 이상해요. 그런 거죠. 뭔가 이상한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경제가 발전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는 뭐 이것저것 하면서 뭐 내포 신도시와 남악 신도시를 통해서 우리는 뭐 많은 걸 봤죠. 서울 분양가라든지 뭐 광역시 분양가라든지 우리는 다 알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우리는 13년 후에 이곳에 새로운 아파트가 지었을 때 그 분양가도 알아봤던 거고, 우리 이 모든 걸 다 알아보면서 우리가 아, 경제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정도를 뭐 보는 시간이었다고 보여집니다. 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